오늘의 하루 묵상은 죄에 빠질 위험 앞에서 라는 내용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지키는 데 있어서 특별히 주의해야 할 상황은 사탄의 시험을 당할 때입니다. 사탄은 그리스도인의 마음의 전초기지를 포위한 채 기다리고 있다가 허술한 틈을 노려 공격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보다 더 큰 은혜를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사탄이 사용하는 유혹들에 취약하며 자신을 지키는 데 있어 방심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하나님의 뛰어난 종이었던 다윗과 솔로몬도 사탄의 교활한 시험 앞에서 무너지곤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이 사탄의 강력한 유혹 앞에서 마음을 지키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사탄은 세 가지 방식으로 우리를 교묘하게 유혹합니다. 첫째, 죄는 우리를 즐겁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에게 신나고 즐거운 일이 있다고 속삭이며 웃는 얼굴로 다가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이 지루하고 답답하다면 그 같은 유혹의 소리에 더 솔깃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째는 죄를 행할 때 우리의 감정은 쾌락에 빠지겠지만 그 대신 우리의 양심은 고통스러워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죄가 마냥 즐겁기만 했다면 왜 베드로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통곡했겠습니까? 그래서 죄로 인해 자신이 겪은 고통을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다음과 같이 구체적으로 서술했습니다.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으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아멘. 다윗의 이 탄식 속에는 죄의 진면목이 드러납니다. 여러분도 사탄의 유혹에 굴복할 때 자신에게 주어지는 것은 결국 마음의 고통이나 지옥의 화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둘째는 죄로 인해 얻는 쾌락의 본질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죄에 굴복할 때 얻는 쾌락과 금욕과 절제에서 오는 기쁨을 비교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의 양심을 지키며 내적 평안을 누리는 기쁨보다 더 좋은 기쁨은 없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므로 자신의 신실함을 확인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죄를 미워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과연 죄를 짓는 것이 이보다 더 기쁘고 귀할까요? 그러므로 참된 기쁨을 생각하며 유혹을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둘째, 죄는 은밀합니다. 사탄은 여러분에게 겉으로 드러나게 해악을 저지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은 죄를 지으면서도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쉽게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고 자부합니다. 그러나 사탄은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자리에 몰래 들어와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고 우리 자신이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도록 합니다. 욥은 자기가 유혹에 빠지지 않고 마음을 지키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셨다고 말합니다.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마찬가지로 솔로몬도 이 유혹을 피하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우리는 세상의 눈으로부터는 숨을 수 있을지 모르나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결국 세상도 모든 것을 다 알게 됩니다. 성경도 이 사실을 증언합니다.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게다가 우리의 양심은 수천 수만의 증인들보다 더 분명한 증인입니다. 자기 자신을 불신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양심이 말하는 것을 모른 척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죄의 유혹에 빠졌다면 자기 자신을 두려워하라. 다른 증인은 필요가 없다. 우리는 양심 앞에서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 손에 있는 펜이 우리의 은밀한 죄들을 양심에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